파스야, 자? 나와봐. 지금 잠들었어? 내 방송 안 봐? <laughs> 열어! 열라고! 네. 피에로 공포증이라는 게임 오늘 새로 해볼게요. 엔터. 띵동. 누가 벨을 눌렀어. 어우. 아, 뭐야? 귀여워. 곰인형이 되게 쿠키같이 생겼어요. 난 구미베어. 구미베어. <laughs> 아, 그, 구미베어 먹고 싶다. 랜턴이네? 들, 수, 들고 가나? 아닌가? 한 시 삼십칠 분. 이 시간에 깨는 걸 보니 나와 똑같구만. 오, 썬더. <laughs> 오. 오, 진짜 어두워가지고 안 보여. 이를 누르면? 아, 이 안 누르고 그냥 오른쪽 클릭해도 되네요. 어, 어, 되게 좀 꼼꼼하게 만들었다. 시계 안쪽이랑 밖이랑 똑같네. 이천십칠 년이에요. 두둥? 냉장고다. <gasps> 치즈! 치즈! 배고파. 내 자취방보다 뭔가 많이 들었다. <laughs> 풍요롭다. 나도 이만큼만 있으면 좋겠다. 맥주인가? 어, 좋겠다. 맥주 마시고 싶어. 어, 칼이다. 좋아. <laughs> 내가 말했지? 어? 무기만 주면 무서울 게 없다고. 뭐 어떤 게임이든 할 수 있어. 칼빵, 푸슈푸슈. 아, 피자다. 피자. 파이즈키. 근데 진짜 그런 거 있지 않아? 음식 중에 피자 같은 거 게임에서 보면 더 맛있어 보인다? 난 진짜 그래.
실제보다 훨씬 맛있어 보이는 거지. 이게 뭐죠? 삼칠구, 이거 뭔 숫자지? 필요한 건가? 외워야 되나? 구구구? 비둘기야? 밥 먹자! 구구! 오씨, 깜짝아. 왜 이쪽으로 열려요? 아, 원래 이쪽으로 열리죠? 아닌가? 우리 집은 어디로 열리더라? <laughs> 잠깐만. 어, 어, 칼을 들고 나와요? 이러면 내가 이상하잖아. 내가 수상한데? <laughs> 야, 이러면 내가 수상해지잖아. 내가 나쁜 사람이 된 기분인데? 이러고 돌아다니면? 초인종인가, 이거? 누르고 싶게 생겼는데? <laughs> 자니? 파스야, 자? 나와봐. 지금 잠들었어? 내 방송 안 봐? <laughs> 열어! 열라고! <laughs> 어, 잠깐만. 범죄자가 되는 게임인가? <laughs> 범죄자가 되는 게임인 것 같아. 내가 제일 나빠 보여. 아저씨, 자요? 아저씨, 나 잠이 안 와요? 아저씨, 아. 뭐라 써 있는 거죠? 러시아어인데? 개다. 누가 개 잃어버렸나봐요. 어, 열리네? 어? 어? 니마? <laughs> 잠시만요. 아니야. 안 돼. 안 돼, 안 돼. 그러지 마. 어? 안 되는데? 나 아직 엘리베이터 못 봤어. 아. 오, 씨발. <laughs> 아니, 놀란 거 아니야. 노래가 너무 컸어. 이어폰 끼고 있단 말이에요. 별로 무섭진 않은데.
생각해보면 여긴 외국이잖아요. 한국말로 벨티하면 안 돼. 예, 외국어 써야지. <laughs> 어우씨, 왜 이렇게 어두워? 어디야? 한층 내려온 건가? 열리나? 안 열리네요. 음, 뭐야? 올라가야 되나? 아니에요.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아. 어두운 곳은 가지 말랬어, 우리 엄마가. 음, 여긴 열리나? 오! 열린다. 오, 씨발! 별로 무섭진 않은데. 아니, 노래 때문에 놀란다니까? 이 씨발. 뭐야? 앉아볼까? 앉아서. 으이씨. 깜짝 놀랐잖아. 화분 예쁘다. 어디 갈까? 이쪽부터 가볼까? 여기는 벨이 안 눌리고. 어, 맥주병이다. 내 집 같아. 저도 술 먹고 이렇게 밖에 갖다 놔요. 집 안에 안 두고. Hello. Hello. 개가 있네? Hi. I'm pizza here. 이거 러시아죠? Hey. 푸틴. <laughs> 푸틴 hey. <laughs> 아, 내가 말했잖아요. 이 게임 피에로가 나오는 게임이 아니라 내 생각인데 내가 악역이야. 데드바이 그 다이, 데드라이트? 그거 보면 <laughs> 안 열리나? 안 열리나 봐. 왜 있는 거죠? 나가볼까? 내려갈까? 뭐라 써있는 거지? 러시아 말 할 줄 아시는 분. 푸틴이라 적힌 건가? 라라 라스푸틴.
아, 그래도 칼 들고 있으니까 기분이 좋아. 뭔가 강해진 기분이야. 넌 강해졌다. 돌격해. 부슈부슈. 오, 열린다. 열려도 돼? 이렇게 쉽게? 그래도 돼요? 어? <laughs> 이게 뭐야? 열쇠 득템? 개꿀. 오, 여기로 가는 건가? 근데 인간적으로 칼 들고 이 안으로 들어가면 빼박 수상해지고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, 아, 못 가게 돼 있구나. 다행이다. <laughs> 들어갈 수 있으면 큰일 날 뻔. 해치지 않아요. 안 오네. 빼꼼, 빼꼼. 어, 너무 어두운데? 어두운데? 찌르면서 가볼까? <laughs> 아니, 너무 어두운데? 왜, 아닌 것 같아요. 러시아 미녀? 좋죠. 좋지. 아, 만지고 싶다. 부드럽지 않을까요? 올라가 볼까? 아니, 너무 어두워서 진행이 안 돼. 아니, 엘리베이터 못 탈 거면 이거 왜 온 거야? 안 올라와? 고장났어? 쓰레기 같네. 열쇠를 쓸 수 있는 집이 있나? 여기? 아니고. 음, Hi. Hey. <laughs> 문 열어줘. I can sleep. 파수들아, 문 좀 열어주렴? 칼을 들고 있지만 해치지 않을게. 문 좀 열어줘. 안 해쳐. 잠만 자줘. <laughs>